당신이 몰랐던 미니로운생활. 첫 번째, 학창시절. 그녀는 고등학교 3년 내내 학급반장을 하며 모범적인 학교 생활로 고등학생 때만 상장이 30개가 넘었다고 한다. 그녀는 당시 부모님이 고생하시는 게 마음이 아파 과외나 학원의 도움을 일절 받지 않았고 학교 모델이 되어 EBS에 출연하기도 했다고 알려졌다. 그녀는 원하는 대학에 입학을 성공했다. 그녀는 캠퍼스 recruiting에서 인사팀 눈에 띄어 여의도 대형 증권사에 합격하고 인턴을 시작하지만 해당 증권사의 강압적인 문화와 술자리에 고통받고 나온다. 하지만 바로 국내 항공사에 지원을 했고 스튜어디스에 최종 합격을 한다. 퇴사 후 광고 모델로 지원하여 일을 시작하자마자 유튜브 싱글벙글 채널에 캐스팅이 된다. 지각한 알바생으로 10초 정도 등장한 이 영상이 전체 싱글벙글 동영상에서 1위를 하고 그녀는 당시 100만 보증수표로 불렸다. 당시 구독자 20만 명 정도였던 싱글벙글 채널에서 미니가 큰 기여를 했고 이에 고마웠던 두 배우가 미니에게 고급 소고기를 대접하기도 하는 등 여전히 세 사람은 친한 사이로 지낸다고 알려졌다. 그녀는 당시 일반 회사원에서 모델 일을 시작한 지 2개월이 채 안 돼 SNS가 없었고 instagram을 만들어보라는 최지명 배우의 말에 개설한 지 1년 만에 팔로워 3만 명을 넘었다고 한다. 그녀는 베이글녀로 팬들에게 사랑받기도 했는데 특정 신체 부위를 수술했다는 악플에 시달린다고 한다. 왜소한 체구에 말이 안 되는 볼륨이라며 여러가지 커뮤니티에서 수술을 확신했지만 그녀는 오히려 마른 몸에 비해 너무 크게 태어나 국내에 맞는 속옷도 잘 없어 축소를 고민했다고 한다. 그녀는 주로 쇼츠를 제작해서 올리는데 가장 많은 댓글은 목소리 더빙이 누구냐는 댓글이라고 한다. 실제로 모든 쇼츠는 그녀가 직접 내는 다양한 그녀의 본인 목소리고 성우를 배워본 적은 없고 모델 촬영을 하던 중 목소리가 좋다고 느낀 KT 광고주가 현장에서 캐스팅을 해 KT 광고를 녹음한 경험은 있다고 한다. 그냥 그녀는 한마디로 다방면에 끼가 많아 유튜버가 된 걸로. 헤헤.